이사야 62장 1절에서 12절 말씀. 하나님이 이루실 회복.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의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1절에서 12절. 시온의 회복과 구원의 소망. 하나님의 약속된 구원의 성취로 인해 예루살렘은 더 이상 버려진 땅, 죄악으로 인해 황폐해진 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버림받은 자가 아닌 헵시바로, 황무지가 아닌 뷸라, 곧 사랑의 존재로 불리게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회복된 예루살렘을 파수꾼을 세워 보호하여 주시며 예루살렘을 온 열방 위에 세워 하나님의 찬송이 가득하게 할 것입니다. 강대국들의 핍박과 억압으로 인해 버림받은 황무지와 같은 땅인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시지 않았습니다. 신부를 향한 신랑의 순결하고 신실한 사랑으로 바라보셨으며 그 사랑은 늘 변함없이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이 사랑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신부를 맞이하는 신랑의 애틋함으로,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의 신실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곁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소중한 존재로 부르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시다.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거룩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